네, 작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의 답변은 우리의 선의를 대놓고 무시한 것이다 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 대놓고 무시하다 라고 할 때 무시하는 것을 강조하는 단어로 어떤 것을 쓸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자, 대놓고 무시했다. 그것은 뭐 분명한 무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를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무시한 것은 무시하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ignore 같은 단어를 먼저 떠올리는데요. 마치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고려 안 하고 이러는 것은 disregard라는 단어가 있죠. 동사로도 쓸 수 있고 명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 disregard라고 하면 분명하게 대놓고 무시한 것이 되죠. 그래서 일단 이 표현을 써서 영어로 옮겨보면요. His response, 그의 답변이니까요. His response showed a clear disregard. 그 다음에 우리의 선의는 good intentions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for our good intentions. 그래서 우리의 말 그대로 좋은 의도, 선의를 분명하게 무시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disregard 같은 단어 앞에 이 disregard를 강조하는 어떤 단어가 올 수 있냐면 blatant 같은 단어가 올 수가 있어요. 이 blatant는 뭐냐면 사전을 찾아보면 노골적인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단어를 노골적인이라고만 기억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고요. 우리말 노골적인에 다 blatant가 맞느냐, 그게 아니기 때문에 blatant disregard 이런 식으로 혹은 blatant discrimination, 대놓고 차별하는 것, 혹은 대놓고 어떤 규정이나 법을 지키지 않는 것, blatant violation. 자, 이런 단어 앞에 붙여서 의미를 강조한다. 이렇게 기억하는 것이 훨씬 더 실용적이죠. 그러니까 특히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말 대응어를 찾기보다는 아, 이 어떤 말 앞에 붙어가지고 어떤 역할을 하는구나. 그냥 이렇게 기억하고 넘어가는 게 영어 표현력을 늘린다는 측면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blatant disregard를 써서 대놓고 무시한 것을 표현을 한다면 이 부분은 그대로 다 두고요. clear 대신에 blatant를 쓰면 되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노골적인이라는 우리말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이 뒤에 어떤 단어가 붙는지 disregard라든지 discrimination이라든지 violation이라든지 이런 단어 앞에 붙여서 뻔뻔하게 노골적으로 뭐뭐 한다라는 의미를 잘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더 이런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특히 영어의 형용사를 기억할 때 우리말 대응어를 아는 것보다 어떤 단어 앞에 붙일 것인지를 잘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disregard 앞에 붙이는 blatant를 살펴봤습니다.